안녕, 꿈하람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오늘은 11월 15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 오늘부터 교회에서도 예배가 시작되었어요. 개나리실에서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안전수칙을 잘 지키면서 예배드려요. 오늘 교회에 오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린 친구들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에서 만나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그래요. 그럼 우리 자리에서 일어서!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님의 뜻! 다음으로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동작과 함께 읽어볼 건데요. 준비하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아멘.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볼 건데요. 전도사님이 이제 보여줄 똑같은 그림에 틀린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찾아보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10초를 셀 건데 그 안에 한번 찾아보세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9, 10. 이제 그만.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요. 이렇게 표정이 달라요. 첫 번째, 표정이 다른 부분. 그리고 여기 친구들 뒤에 찾았나요? 이 TV 밑에 손잡이가 없어요. 맞아요. 자, 우리 한 번 하면 더 아쉬우니까 전사님이 하나 더 준비해 왔어요. 자, 이번에는 틀린 곳이 세 군데가 있어요. 10초를 셀 테니까 그 안에 찾아주는 거예요. 그럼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9, 10! 이제 그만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찾았나요? 자, 여기 인형의 머리 위에 빨간 부분이 없고요. 그리고 이 버스 장난감에 창문이 여기는 하나밖에 없었어요. 또 여기 이 천이 색깔이 달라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 찾아봤나요? 우리가 틀린 그림을 찾아봤는데요. 두 개의 그림을 비교해가면서 무엇이 틀렸는지 찾아봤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모습을 비교해가면서 어느 부분이 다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우리는 11월 한 달 동안 교회에 대해서 배우고 또 배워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선생님 물어볼게요. 교회는요, 건물이 중요할까요? 아니에요. 교회는요, 건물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 안에 누가 모여 있는지가 중요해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곳이 교회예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지금 여기에 모여 있어요. 여긴 바로 교회예요. 그럼 오늘 성경 이야기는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쓴 편지의 내용이에요. 우리는 계속 바울이 쓴 편지의 내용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어떤 내용의 편지를 쓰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있어요. 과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우리에게 세 가지로 나눠서 말해주고 있어요. 선생님 따라서 같이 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친구들, 항상은요, 내가 기분이 좋을 때만이 아니라 슬프거나 짜증날 때도 포함해요. 즉 오늘 바울은 내가 슬프거나 짜증날 때도 기뻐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손가락질하며 놀렸어요.
왜냐하면요, 그 당시 주변 사람들은 와, 돈이 최고야. 아, 이웃사랑은 무슨, 하나님이 어디 있냐? 차라리 내가 믿는 신을 믿어봐. 라면서 자신의 것을 나눠주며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놀렸거든요. 친구들, 한 주간 짜증나거나 슬픈 일이 있었나요? 전도사님, 친구가 저를 놀렸어요. 전도사님, 친구가 저를 때렸어요. 친구들은 그때 어떻게 했나요? 기뻐했나요? 아니면 화를 냈나요? 바울은 교회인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한다고 말해요. 왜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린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조금 길지만 전선생님 따라서 같이 고백해 볼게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맞아요. 우리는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어요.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게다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러한 사실을 믿는 사람들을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요. 아무리 다른 친구가 놀린다고 해도 우리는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예요. 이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한다면 누가 주변에서 놀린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전선생님 따라서 해볼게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해요. 친구들, 기도는 무엇일까요? 전사님이 기도는 어려운 게 아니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친구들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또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님과 대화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쉬지 말라고 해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대화하라는 거예요. 어느 날 친구랑 잘 대화하면서 놀았는데 다음날 그 친구가 나한테 말을 안 걸어요. 그럼 어떡해요? 무슨 일이 있나? 내가 뭘 잘못했나? 계속 말을 안 하게 되면요, 점점 그 친구와 멀어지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함께 대화하길 원하세요. 친해지길 원하세요. 그래서 바울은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해지세요. 이것을 멈추지 마세요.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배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모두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해지길 바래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같이 따라해 볼게요. 범사에 감사하라.
친구들, 범사는요, 모든 일을 말해요. 즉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모든 일에 감사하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 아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이 어떻다고 했죠? 주변에서 손가락질하면서 놀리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만약 그때 그 장소에 있다고 생각해봐요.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 것 같나요? 찡그린 표정? 아니면 기뻐하는 표정? 만약 매일매일 이 찡그린 표정만 하고 있다면요, 우리 마음은 나쁜 마음, 더러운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한 마음이 된 존재예요. 그 마음에 이 찡그린 표정으로 가득 채워야 할까요? 아니에요. 그 마음 속에 우리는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야 해요. 바울은 우리에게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해요. 어떻게 할 수 있죠? 우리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하면 돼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예요. 그리고 이 사실은 변함이 없어요. 이것을 꼭 기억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해지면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쁠 때만이 아니라 어려울 때, 슬플 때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바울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처음에 틀린 그림 찾기를 했어요. 그림을 비교하면서 무엇이 다른지 살펴봤는데 오늘 우리가 배운 하나님의 뜻을 우리 모습과 비교했을 때 어땠나요? 다른 부분이 있었나요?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세요. 전도사님은 오늘 말씀을 한 단어로 이렇게 정리해 주고 싶어요. 바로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더욱더 우리 친구들과 친해지고 싶어 하세요. 오늘 우리가 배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항상 기뻐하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목소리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매일매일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또한 하나님을 따라 사랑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인 교회에서 예쁘고 멋있게 예배한 우리 친구들이 자랑스러워요. 교회인 우리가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오늘은 공과책 51쪽, 52쪽 그리고 활동지 79쪽에 스티커가 있어요. 잘 준비됐나요? 하나님이 교회에 바라시는 것은 어떤 것이었나요? 그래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 그림을 살펴보며 말풍선을 붙여줄 거예요. 와, 이곳은 어디인가요? 그래요. 교회예요. 두 번째 그림에 나오는 곳은 어디일까요? 아, 우리 집이구나. 세 번째 만나는 곳은 어딘가요? 와, 유치원 어린이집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이 있는 교회, 집, 어린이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겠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언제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사도 바울이 말해준 것처럼 우리도 행동해야 돼요. 어떻게 볼까요? 와, 그래요. 우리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스티커 붙여줄게요. 어디서 우리 항상 기뻐할까요? 그리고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들의 생활 속에서 우리 만나는 모든 상황들에 우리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요. 감사해요 스티커도 붙여주세요. 와, 잘했어요. 그리고 우리 항상 하나님과의 대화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우리 항상 기도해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거룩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는 항상 기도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찬다면 우리 마음에는 기쁨의 열매가 생겨요. 그러면 우리 표정에도 기쁨의 생기가 넘쳐날 거예요. 우리 꿈하람 친구들도 오늘 말씀처럼 매일매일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꿈하람 어린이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한 주간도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일에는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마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